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테란 성전을 발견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놈들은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절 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고님. 당신의 말씀하고 명령을 수신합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그렇습니다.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내가 모두 불태워주지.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
당신이 아, 왜 해야겠어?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아니, 이를 개시해.
저격 동맹이 전투 중이야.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응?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명령 확인. 최고의 친구를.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말씀만 하십시오. 이곤 위성을 조금 더 배치하죠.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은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센서가 출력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고작 그게 다였나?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감염의 힘은 강력한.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진화 완료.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너희 고철 재간둥이들 덕분에 난 정말 행복하단다.
조금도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명령 확인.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감염이 두 배면 힘도
어떻게 할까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두 배지. 안전해.
진화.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 확인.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안녕, 최고의 지... 무슨 일이죠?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그렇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수신했습니다. 에 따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자, 내
이건님.
가서 도와줘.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네? 말씀.
공격당하면 해야 해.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안녕, 최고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알렉산더, 다시 태어났다.
교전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명령 확인. 명령을 수신합니다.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그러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가서 도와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 뭐든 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군 위성을 더 배치할 때가 됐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영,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동력장이 있어야 돼. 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놀라지 그냥 일시적인 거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에이피엠
그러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응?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잘했어, 로봇 친구들. 이제 이 자애로운 창조자님을 꼭 안아주렴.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 누구도 벨실의 시종을 막을 순 없죠. 말씀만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트랜스포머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제 꼬마 친구들이 못하는 게 있을까요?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확인.
동맹이 전투 중이야. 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전장을 이곤 위성으로 뒤덮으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진짜 도움이 된다니까요. 멋진 건 말할 필요도 없죠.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그렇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격받고 있어. 어택장로 성공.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우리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게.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쉽지만 값진 승리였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가 위험해.
명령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너무
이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한 이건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명령 확인입니다.
그래, 잘 지켜.
명령입니다. 이건님.
진화 완료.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무섭습니다. 이건님. 너무 무섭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어떻게 할까요? 알겠습니다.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럼 지옥에서 보도록 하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무장이 완료. 아주 파괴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제 기계 군단이 모든 것을 정복할 겁니다.
우린 좋은 팀이다. 독특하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팀이지.